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오늘은 개구리를 개굴개굴하는 개구리를 접어보려고 합니다. 자, 연필은 준비해 주셔도 되고 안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을 할게요. 개구리는 세모 접고 반대로 펴서 세모를 접고 뒤집어서 네모 버스를 접을 겁니다. 반네모, 이렇게 펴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신 분 있죠. 근데 네모에서 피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세모에서 펼할 때 그처럼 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로 올리고 이렇게 되고 한 위에 선에 맞춰서 이렇게 위로 한 후 이게 옆으로 이렇게 가고 하려면 아니고 이렇게 여기 선 있잖아요. 아까 데뷔한 이거는 선 그리는 거는 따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여주는 겁니다. 이쪽에 선 있잖아요. 그러면 이쪽 이렇게 맞춰줄 겁니다. 반대쪽도 또 똑같이 위로 올리고 선까지 맞춰 이렇게 뒤집어서 하려고 하신 분도 있죠. 분들은 잘 따라해줘. 이렇게 있죠. 이게 한쪽을 넘겨서 이쪽이 아래로 이렇게 가게 맞추려고 했는데 이거 조금만 벌려줘야 돼요. 조금 다리가 이렇게 한 개가 뭉쳐져 있는 것도 아니고 다리가 두 개이긴 한데 뭉쳐져 있지 않은 거죠. 반대쪽도 또 똑같이 이렇게 개굴개굴 오는 개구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다가 눈을 그려주셔도 되고 이쪽에 그려주셔도 되고 이쪽에 이렇게 그려주셔도 되고 맘대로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예고편이네요.
다음 시간엔 이렇게 점프도 하는 하트를 접어볼 겁니다. 이쪽에 편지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펴서 방석도 만들 수 있는 하트를 접어볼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엔 준비물이 색종이 한 장 있으면 됩니다. 그럼 안녕.